안녕하세요. 오늘 물건 들어온 거 아까 보여준 거 있죠? 이런 것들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, 지금 물건 들어온 것들이요. 그리고 여기 엘보, 정엘보 정티죠. 자, 요즘은 정엘보 정티는 나가는데 이런 이경들은 안 나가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정엘보 정티는 저희들이 다 매입하니까 연락 주시고요. 자, 처분하실 분들, 그리고 오늘 어제 온 니플들, 이 아들 좀 남았죠? 자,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, 자, 연락은 언제든지 기다립니다. 오늘 정엘보 정티는 247kg죠? 자, 감사합니다. 눌러주세요. 꼭꼭.